아, 야, 날씨가 이제 좀 선선해졌네. 아, 좋다. 어?
아!
야, 너 왜 이렇게 늦어?
오빠 지금 몇 시야? 오빠 나 3시간 전부터 있었는데?
3시간 전에 어디 있었어?
<laughs> 여기.
여기 있었다고?
고기 사준다며.
어. 고기 사주려고 내가 불렀잖아. 여기가 별난푸줏간이라고, 어? 전국 최대 단일 축산 매장, 어? 도축부터 판매까지 중간 유통 과정을 싹 없애고 여기서 거품을 쫙 뺐어. 그래서 엄청 저렴하고 품질 기가 막힌 고기를 먹을 수 있다.
완전 신선하겠네?
그렇지. 일단 들어가. 야, 골라, 다 골라.
나 다 산다.
알았어. 야, 여기, 여기.
여기라고?
아, 기가 막히지? 다 주워 담아. 어? 오빠가 쏘니까 오늘은. 다음엔 네가 쏴야 된다.
근데 여기 돼지랑 소랑 다 있는 거야?
그럼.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가공식품, 냉동식품. 이런 것도 팔고.
아니, 내가 자취를 하거든. 자취를 하거든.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왜 그걸 이제 얘기해?
<laughs> 눈빛이.
야, 그걸 왜 이제 얘기했어? 너 혼자 사는 여자였어?
짜증나. <laughs>
진짜 싸지?
근데 진짜 없는 게 없다.
이게 그리고 진공 포장을 해가지고 유통기한이 40일이야, 40일.
40일?
그래.
일주일이 아니라?
아니야. 이렇게 포장 안 돼 있으면은 한 3, 4일? 길어봤자 3, 4일인데 이거는 40일까지 보관이 가능해. 2층에서 가공실이 있어, 가공실.
응.
포장하는 거야, 진공팩으로. 여기는 이제 고기 먹을 때 필요한 것들, 여기 소스도 있잖아. 소스, 양념, 뭐 된장, 쌈장.
오. 아니, 이런 일회용품도 있어.
그래, 이런 거 여기만 오면은 그냥 아, 고기 먹고 싶다 하면은 여기만 오면 돼.
근데 야채도 엄청 저렴해.
와, 그러네. 야, 이게 1,000원이라고? 그리고 오,
근데 심지어 이렇게 초록초록하다고?
특수부위야 여기.
진짜 다 담아?
담아.
나 채끝 좋아해, 근데.
채끝.
응. 근데 원래도 저렴한데 거기에 더 할인을 하네?
그래. 원래 이제 이게 100g에 14,000원인데 게다가 더 할인돼서 9,800원이야.
어. 더 할인을 한다고? 오빠, 우리 합숙할까?
어?
우리 합숙할까? 우리 합숙할까?
오빠 가정이 있어서.
아니, 하루는 소하고 가족 다 부르자.
아, 미안하다.
그냥 잔치하자. <laughs> 오케이. 이것도 줘. 왜 넣으려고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는 다 먹을 거야.
야, 너무 많아. 야, 여기 봐봐. 야, 다 있어. 야, 이거 버너부터 해가지고, 숯! 이거 부탄가스. 이런.
근데 이게 지금 말이 돼?
왜?
아니, 예전에 놀러 갈 때 고기 사러 마트 가고 이거 사러 뭐 동네 슈퍼 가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따로따로 돼 있지. 근데 여기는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여기 다 파는 거지.
응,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네. 헉, 돗자리도 있어.
그럼 돗자리도 팔아.
네, 여기까지 27만 2,400원이요.
아, 진짜 그거밖에 안 났어요? 네. 와. 아, 여기에요?
오빠 자꾸 소스지 마. <laughs>
아, 처리가 안 네.
부탁드릴게요.
네.
아, 왜 서명을 네가 해? 야, 아, 야,
로또 복권도 있습니다.
로또?
복권도 줘요? 진짜 복권이에요? 자, 어때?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옥상.
옥상.
옥상에 너랑 이게 단둘이 이렇게 딱 고기를 먹기 위해서. 왜냐면 여기가 좋아. 왜냐면 고기는 이런 데 야외에서 먹어야 맛있지.
빨리 먹자 그냥.
그래, 그래. 자, 뭐 먼저 먹을래?
배고파.
일단은 등심, 채끝, 안창살 이렇게 있거든? 이거 양념불고기랑. 채끝 먼저 먹을까?
채끝 그래.
채끝. 아, 이게 봐봐.
빨리 빨리.
아니, 이거 고기 색깔 봐봐.
아, 근데 왜 이렇게 까매?
고기가 보통 약간 선홍빛, 밝은 붉은색이면은 그게 공기 중에 오래 노출된 거야. 이거는 진공 포장을 해가지고 이게 더 신선한 거야.
아. 네.
잘 굽는 남자야.
소리 봐. 빨리 해.
알았어, 알았어. 자, 마늘 구워 먹니? 이게 별난푸줏간 고기라 이게 확실히 달라. 어? 너 왜 별난푸줏간인지 알아?
왜 별났냐고?
어.
별이 난장판이야.
별이. 별이.
난장판이야.
뺏는다 너. 야, 맛있겠다. 야, 이런 거 먹어도 된다 이제.
아, 진짜?
어.
잘 먹겠습니다.
먹어, 먹어.
먹어도 돼, 먼저?
먹어.
고마워.
이런 거 먹어도 된다. 와우.
진실의 미간이 나오고 있어.
와, 이런 거는 와이프가 안 봐야 될 텐데 이 영상. <laughs> 아, 이번에 안창살 먹어볼까? 안창살.
아, 근데 진짜 두툼하다.
야, 이게 식감이 기가 막히게 딱 요 두께가 좋아. 올릴게. 이 소리지, 이 소리. 이거거든.
아,
아하.
이거다.
이 육즙이 이렇게 나오잖아. 이게 육즙이 밑에서 끓으면서 이 고기 속으로 그 육즙이 배야 돼.
아, 맛있겠다.
아, 한번 볼게. 오, 됐어.
오!
딱 좋아.
아, 느낌 알았어, 이제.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야, 이거거든. 요거, 요거. 우와.
이거 이렇게 한 입에 먹어?
맛있지? 어때?
진짜 맛있다.
맛있어?
뭐야? 아, 근데 진짜 맛있어.
대박이지? 어.
너무 부드러운데? 맛있지? 맛있지?
대박! 와, 입에서 녹아. 야, 입에서 흘러내려, 흘러내려.
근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
와. 와, 진짜 맛있겠죠? 안창살. 소금에 톡 찍어서. 와.
아, 근데 이거 너무 부드럽다.
그치? 진짜 맛있어. 야, 이번에는 뭐라야? 너 이거 먹어봤는지 모르겠다.
뭔데?
투뿔.
투뿔이야? 마블링?
마블링 투뿔이야.
와우.
야하.
마블? 근데 이 집 고기가 진짜 신선하다.
야하. 그러니까 진짜 신선하지. 이게 진공포장의 힘이라니까.
여기서 도축, 포장 이런 거 다 하는 거야?
도축부터 뭐 손질, 뭐 포장, 뭐 판매까지 다 하는 거지. 그러니까 중간 유통 과정을 싹 없앴어.
확실히 믿음이 가네.
그래서 소비자한테 직접 바로.
아,
그러니까 그만큼 가격도 저렴해지지.
더 저렴하고 소비자들 완전 일석이조네.
저렴해지지. 그러니까
여기는 유명해질 수밖에 없다.
진짜 이 가격에 이렇게 많은 종류의 어?
투뿔이라니.
그래, 투뿔이라니까? 이거 배불리 먹을 수 있다니까? 이걸 사람들이 이제 모른다는 게, 아직 이곳을 모른다는 게 너무 안타깝지.
말이 안 돼. 고맙습니다. 와, 근데 두께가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때? 달라? 확실히 달라? 투뿔은 투뿔이야?
되게 장난 아니다.
진짜로? 녹아?
와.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진짜. 진심. 녹지.
와.
이것도 찐쌀.
와.
너무 맛있다.
와, 이거 봐, 이거. 아.
기쁨의 댄스. 오빠 이거 봐. 빨개졌어.
그래. 봐봐.
아니, 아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진한 색이었지. 진한 색이었는데 점점 이게 공기가 닿으니까 점점 빨개지잖아.
너무 신기한데?
그래.
과학 시간이야.
그렇다니까.
와, 오빠 진짜 똑똑하다.
아유, 그럼.
고기도 사주고 달라 보여.
아유. 그래서 혼자 산다고? 혼자 산다고?
오빠 고기 굽느라 고생했으니까 이번엔 내가 할게.
어. 어. 너가?
응.
너가 요리를 해?
이거는 따로 할 게 없어.
어. 아, 진짜?
이렇게 양념이 다 돼 있어가지고 넣고 야채만 하면 끝이야.
아, 따로 뭐 할 게 없구나.
난 지금
이렇게 쉬우니까 네가 한다고 그랬지.
그래서 집에 손님 올 때 이럴 때 있잖아.
어. 오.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 어.
맞아. 오빠 잘 알고 있네.
어.
끓고 있어.
벌써부터 끓기 시작하잖아.
응.
뒤적뒤적 해줘야 돼.
내가 요리해줄게.
어, 야채를 어떻게 넣을 거야? 어떻게 넣을 건데?
집게로.
집게로 넣는다고?
어.
어떻게? 집어서 하나씩?
아니지. 나 그렇게 바보. 봤지, 봤지.
오, 야, 야채는 좀 야, 좀 잘 넣는다, 이거. 이건 잘 넣네, 야채는.
장난 아니지. 깜짝 놀랬지.
오, 야, 맛있겠다, 이것도.
오빠도 먹어. 맛있겠지, 근데.
어, 양념이 지금 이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나서 지금.
그리고 보시다시피 쉬워.
어. 어, 그러니까 너무 간편해. 진짜 간편하네.
나 같은 애도 만들어.
그러니까.
많이 먹어.
오케이. 자. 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너 먼저 먹어봐. 뜨거워. 맛있어? 나 잘 만들었어? 음! 음!
진짜 담백하고,
음!
간도 적당히.
간이 딱인데 나는?
어.
근데 간이 너무 좋다.
아니, 집에서 내가 요리한 거예요 하고 내놓아도 이거는 무조건 믿을 것 같아.
그래.
왜냐면 이 가공식품의 그런 그 향신료?
응. 응.
약간 조미료 맛이 안 나. 집에서 만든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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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자, 이렇게 올려서 이거 진짜 쌈장. 아, 이렇게 해서.
아, 근데 이 쌈장 너무 맛있어.
아. 이거를 먹을 때 눈을 감아야 돼. 아.
왜?
그래야 이제 느끼지, 맛을. <laughs> 응.
아.
먹어봐. 기가 막히지. 이 별난푸줏간에서 고기를 사줬잖아.
음. 음.
어때? 이 가격에 이 맛있는 고기들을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다니까?
근데 진짜 이 가격에 신선도에 저 양이면은 고기는 여긴 것 같아.
그렇지. 그치. 무조건 여기서 사야 돼.
무조건 여기야.
별난푸줏간 잘 기억해두고 다음에 오빠가 어?
응. 또 사줘, 또.
또?
또.
와이프한테 한번 물어보고 <laughs> 다음에 무조건 고기 사러 또 오자.
진짜 약속해.
오케이, 약속.
했어.
오케이.
고기는 여기.